세월호 침몰 사고로 우리 지역 학교들도 일 학기 수학여행과 체험 활동을 중지했습니다. 섬 여행을 준비한 시민들도 예약을 많이 취소하고 있습니다. 권윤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세월호 침몰 사건 이후 국내 섬 여행을 꺼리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일부 여행사들에 따르면 홍도와 흑산도, 거문도와 백도 등 섬에서 일박 이일 또는 이박 삼일 여행을 계획한 사람들이 줄지어 예약을 취소하고 있습니다.
홍도, 흑산도나 뭐 거문도, 백도 그 좀 남해 쪽 지역 가시는 분들이 좀 취소가 많으세요. 뭐 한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그 정도 좀 취소하시는 것 같고요.
대구 시내 이백이십여 곳의 초중고등학교들이 일 학기에 계획하고 있었던 수학여행을 비롯한 숙박형 체험활동도 전면 중지됐습니다.
숙박형 현장 체험학습은 학교에서 어, 안전이 담보될 때까지 당분간 중지하고.
내일부터 열릴 예정이던 지역 최대 관광잔치 대구 경북 국제관광박람회도 취소됐습니다.
전 국민적인 애도 기간이고 또 사회적인 분위기에 맞춰서 저희 그 협회에서 주관하는 대구 경북 국제관광박람회도.
지역 여행업계는 당장 여행 취소 현상을 체감하면서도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이익과 손해를 언급하겠느냐며 숙연하게 희생자를 애도하는 분위기입니다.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.